브라질 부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 세계 농업협동조합을 대표하는 국제협동조합농업기구 ICAO 2021년 집행위원회가 지난 10일 개최됐습니다. 이번 회의에는 ICAO 회장을 맡고 있는 이성희 농협중앙회장과 아이반 아심위 우간다 협동조합연합회 사무총장 등 집행위원 8명이 참석했고 대륙별 조합원 지원 프로젝트를 승인하고 전 세계 농업인을 위한 포스트 코로나 지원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한편에서는 RCEP 등과 같은 국제무역협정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대륙별 조합원 지원 프로젝트는 올해 처음 도입된 비즈니스 모델로 농업, 농촌, 농업인의 윤택한 삶을 추구하는 UN의 지속가능 발전 목표 달성에 기여하고 연도 말 프로젝트 결과를 모니터링한 후 총회에서 회원기관들과 공유할 예정입니다.
지원합니다.
이어 지난 9일 이성희 회장은 농협중앙회 본부에서 응웬 부뚱 주한 베트남 대사와 만나 양국의 농업 발전과 사업협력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응웬 부뚱 대사는 한국농협과 베트남 협동조합연맹 간 사업협력을 요청하기 위해 농협중앙회를 방문했으며 이성희 회장은 한국농협의 노하우 공유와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한편 한국농협과 베트남 협동조합연맹은 2009년 MOU를 체결한 후 다양한 협력 사업을 수행했으며 현재 하노이의 농협은행 지점을 개설해 영업을 확대해가고 있습니다.